요 차예요.
당기면 돼요?
네. 이게 승합차로 국내에서 만든 최초의 캠핑카죠?
그렇죠.
네.
승합차로 만든 캠핑카는 라쿤이 최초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최초죠.
예.
제가 알기로는 예전에 그 현대에서 만들었던 게 사장님한테 모든 기술을 다 전수해 갔던 걸로 알고 있는데.
예. 예. 아이고, 뭐. 그거야 뭐 업체들 간에 서로의 어떤 그런 거기 때문에 업체가 많아지면 많아질수록 산업 전체가 다 커지는 거니까 그래 나쁘게만큼 생각하지는 않고 다 상생할 수 있는 방법을 찾기 위해서 되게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예. 예. 네. 음. 사장님 이게 정말 오래, 오래됐어요. 제가 알기로는 한 거의 이십 년 다 된 걸로 알고 있는데 예전에 튜닝부터 시작을 했었잖아요.
예, 예. 예, 예. 예, 그렇습니다.
그죠?
예, 예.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캠핑 쪽으로도 만들고 해서 외국 수출도 많이 하셨죠?
일본 쪽으로는 차가 좀 많이 나갔는데 지금 현재는 일본의 다른 데는 내수에 다 전념을 하고 있고 이제 우리나라에 좀 특화된 모델이라고 보시면 될 거예요.
예. 네. 그러니까요.
뭐 우리나라는 삼면이 바다로 둘러싸여져 있고 임야가 구십 퍼센트이기 때문에 우리나라 지형에 맞는 적합한 캠핑카의 어떤 형태, 한 형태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음. 네. 음. 예. 예. 복잡하지 않고 주차하기 편하고, 그죠?
예, 그렇죠. 지하 주차장 들어갈 수 있고, 예,
맞습니다. <laughs> 근데 이게 그렇게 쓰기에는 최고의 캠핑카.
예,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여간에 제가 알기로는 아마 근데 이게 많이 선호하나요? 요즘에?
어, 기존 캠핑카를 선호하시는 분과 라쿤 스타일, 라쿤 스타일을 선호하시는 분의 니즈가 완전히 틀려요.
아, 그러군요.
평상시 자가용 겸 캠핑을 레저를 겸할 수 있는 차량은 지금 현재 갖고 있는 저희 대안은 라쿤밖에 없다고 보시면 되니까 그분들은 아예 처음부터 라쿤만 보고 구매에 대한 결정과 가부를 결정하시는 거고, 다른 트레일러나 모터홈을 비교 견적을 하진 않으세요.
예. 라쿤. 네네네. 아. 예. 그러네요.
예, 예. 그래서 아예 소비자의 어떤 패턴이 하나의 차량으로 국한되어 있는 차라고 보시면 정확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국 나중에는 이렇게 다 갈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그러게.
예, 예.
그럼 죄송합니다. 요 가격이 어느 정도?
지금 현재 얘는 부가세 별도로 해서 사천오백이고요.
예. 요게요.
포함하면 사천구백오십으로, 요거는 저희가 한정 판매 오십 대를 선주문, 선주구처럼 선주문해서 원하는 시점에 납품하는 그거를 저희가 새로운 그 판매 기법을 해서 대리점 마진을 줄이고 또 예, 예, 예.
예. 예. 네. 네. 예. 아, 직접 소비자하고.
그런 부분을 좀 적용한 모델로 볼 수 있습니다.
음. 예.
아마 보급하는 데는 최적의 모델이 될 것 같습니다.
알겠습니다. 아, 굉장히 오래되셨는데 돈 많이 버십시오.
예. 아이, 감사합니다.
그러셔야 됩니다.
<laughs> 예.
<laughs> 네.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예.